안녕하세요 여러분, 새싹농부입니다. 오늘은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감자, 그리고 감자를 굵게 만들어주는 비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감자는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는 친숙한 식재료인데 이 감자를 재배할 때 애정과 노력을 기울이면 훨씬 더 맛있고 굵은 감자를 수확할 수 있답니다. 그럼 감자를 굵게 만들어주는 몇 가지 방법을 살펴볼까요? 첫째, 흙의 질이 중요해요. 감자는 질 좋은 흙에서 자라야 건강하게 성장하죠. 그래서 재배하기 전에 흙을 잘 준비하고 비료를 적절히 섞어주는 것이 필요해요. 흙의 피에이치가 약간 산성인 경우가 좋고 유기물이 풍부한 흙이면 감자가 굵고 맛있게 자랄 수 있어요. 둘째, 적정한 물주기가 관건이에요. 감자는 너무 많이 물을 주게 되면 뿌리가 썩을 수 있고 반대로 물이 부족하면 성장이 더디거나 굵어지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일정하게 물 주세요. 특히 꽃이 핀 후에는 충분한 물을 주는 게 중요해요. 이렇게 하면 감자가 더 튼튼하고 굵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적절한 시비가 필요해요. 감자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주기 위해서는 정기적으로 비료를 주는 습관을 들여야 해요. 특히 칼륨과 인이 포함된 비료는 감자의 굵기를 키우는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. 비료를 조금씩 여러 번 나누어 주는 것이 좋고 수확 전에는 비료 시비를 줄이는 것이 포인트죠. 넷째, 여유로운 공간을 주는 게 중요해요. 감자 식물을 자리를 좁게 심게 되면 서로 자원을 두고 경쟁하게 되고 그러면 굵기보다 대신 개수가 늘어날 수 있어요. 그래서 감자는 서로 적당히 공간을 두고 심는 것이 굵고 건강한 감자를 수확하는 데 도움을 줄 거예요. 마지막으로 해충 방지도 빼놓을 수 없죠. 건강한 감자가 굵게 자라기 위해서는 아무리 좋은 환경이라도 해충의 피해를 입으면 소용이 없거든요. 그래서 자연 방제를 했거나 필요한 경우 자연 친화적인 농약을 사용하는 것도 고려해 봐야 해요. 정리하자면 질 좋은 흙, 적정한 물주기, 시비 관리, 여유 공간 주기, 해충 방지, 이 다섯 가지가 감자가 굵게 자라기 위한 핵심 포인트예요. 올바른 방법들을 통해 여러분의 밭에서도 정말 맛있는 감자를 수확할 수 있을 거예요. 다 함께 굵고 맛있는 감자를 재배해보세요.